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뭔가를 배울 때 정말 기본이 되는 거잖아요. 바로 읽기와 쓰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단순히 글자 읽고 쓰는 걸 넘어서요. 어, 어떻게 하면 이 읽고 쓰는 행위 자체가 더 나은 학습, 뭐랄까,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을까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오늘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이 학습을 위한 읽기와 쓰기에 대한 좀 학술적인 탐구인데요. 당신이 혹시 새로운 분야를 공부하시거나 좀 복잡한 정보를 명확하게 딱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할 때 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통찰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핵심은 그 글자를 배우는 읽기 쓰기랑 배우기 위해 읽고 쓰는 것, 이 둘의 차이를 딱 이해하는 데 있는 것 같아요.
아, 차이가 있군요.
네, 후자는요. 단순히 정보를 이렇게 눈으로 보고 손으로 옮기는 그런 게 아니고요. 그 정보를 재료 삼아서 음, 머릿속에서 적극적으로 지식을 다시 만들고 어, 이게 진짜 맞나? 왜 이러지? 하고 좀 비판적으로 따져보는 그 과정 자체를 의미하거든요.
과정 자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과정이 왜 중요하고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뭐랄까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당신의 평소 학습 습관 같은 걸 떠올리면서 들어보시면 더 와닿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첫 단추는 학습을 위한 읽기부터 시작해보죠. 저희가 매일 뭔가를 읽긴 읽는데 어, 배우겠다! 딱 이런 마음으로 읽을 때는 뭐가 좀 달라져야 할까요? 그냥 꼼꼼히 읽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게 좀 다릅니다. 학습을 위한 읽기는요, 단순히 텍스트 표면에 있는 의미를 해독하는 것 그 이상을 요구하거든요.
이상이요?
네, 텍스트를 통해서 새로운 정보를 얻는 걸 넘어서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과 이걸 연결하고 그 과정에서 뭐랄까 자신만의 의미를 만들어가는 아주 적극적인 활동인 거죠.
아, 적극적인 활동.
네. 한 연구 보니까 보통 글 읽기가 좀 익숙해지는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 그때부터 이런 목적의 읽기가 강조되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초등학교 삼 학년이요? 생각보다 이르네요.
그렇죠. 중요한 건 글에 담긴 그 사실, 내용 지식 있잖아요. 그걸 아는 데서 그냥 멈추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멈추지 않는다.
네, 예를 들어서 역사책을 읽는다 치면요. 단순히 뭐 사건 연도 외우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왜 이 사건이 일어났지? 이게 지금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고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고 또 내가 아는 다른 역사적 사실이나 뭐 사회현상 같은 거랑 연결을 해보는 거죠.
아, 연결하는 거요?
네. 그리고 또 예를 들어 과학 논문이랑 문학 작품은 글 쓰는 방식이나 논리 전개 방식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완전 다르죠.
그런 분야별 글쓰기 스타일, 이걸 이제 담화 관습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까지 파악하면서 읽으면 훨씬 깊이 있는 이해, 그러니까 소위 고차원적인 이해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런 능력이 뭐 입시라든지 중요한 시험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죠.
와, 그냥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읽으면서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질문하고 연결하고 다시 만들고 정말 능동적인 과정이네요.
맞습니다.
듣다 보니까 아, 내가 그동안 너무 그냥 읽기만 했나? 이런 생각도 좀 되는데요. 그럼 이런 적극적인 읽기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 어떤 구체적인 방법 같은 걸 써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몇 가지 아주 유용한 전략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케이더블유엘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케이더블유엘이요?
네. 읽기 전에 내가 이 주제에 대해 이미 아는 것, know, 그리고 이번에 꼭 알고 싶은 것, want to know, 이걸 먼저 딱 정리를 하고요. 다 읽은 후에는 내가 새롭게 알게 된 것, learned, 이걸 적어보는 거예요.
오, 목표를 정하고 시작하는 거군요.
그렇죠. 목표를 명확히 하니까 훨씬 집중해서 읽게 되고요. 또 에스큐쓰리알이라는 전략도 있는데 이건 이제 훑어보기, survey, 질문 만들기, question, 자세히 읽기, read, 기억 되새기기, recite, 복습하기, 리뷰 이렇게 다섯 단계로 좀 체계적으로 텍스트를 깊이 파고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스큐쓰리알 단계가 좀 많네요.
네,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읽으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내 언어로 다시 한번 요약해 보거나 핵심 질문이나 딱 떠오른 생각을 옆에 간단히 메모하는 습관도 아주 좋습니다.
메모요?
네. 또 복잡한 관계나 과정 같은 건요. 간단한 그림이나 도표, 그러니까 도해 조직자라고 하죠. 이런 걸로 그려보는 것도 내용을 구조적으로 파악하고 오래 기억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그림으로요. 재밌네요.
네. 핵심은 뭐냐면 어떤 방법을 쓰든 텍스트랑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비판적이고 깊이 있는 읽기 능력을 만들어가는 거죠.
네. 읽기를 통해 정보를 받아들이고 내 지식과 연결했다면 이제 그걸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할 텐데요. 여기서 이제 학습을 위한 쓰기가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보고서나 감상문 쓰는 거랑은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어, 학습을 위한 쓰기는요, 글쓰기의 그 결과물 자체보다는 쓰는 과정 그 자체를 학습의 도구로 활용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쓰는 과정 자체가 도구요?
네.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쓰는 글쓰기가 아니고요. 쓰면서 내 생각을 정리하고 좀 애매했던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때로는 어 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하는 그런 과정인 거죠. 글쓰기가 학습의 증거가 아니라 학습을 이끌어가는 엔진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오, 엔진 역할이라 흥미로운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요약하기예요.
요약하기요.
아까 읽기 전략에도 나왔었는데요.
네, 그쵸. 근데 여기서 말하는 요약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내용을 줄이는 정도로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제대로 된 요약은 훨씬 복잡한 사고 과정이거든요.
복잡하다고요?
네, 그래서 핵심 정보를 골라내고 선택, 덜 중요한 내용은 버리고 삭제, 비슷한 정보들은 하나로 묶고 일반화. 그렇게 뽑아낸 핵심들을 중심으로 전체 내용을 내 언어로 다시 짜 맞추는 재구성. 이런 과정이 다 포함됩니다.
아, 선택, 삭제, 일반화, 재구성.
네, 이 과정에서 글 안의 정보들을 연결할 뿐만 아니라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다른 지식이나 경험과 이걸 또 연결하면서 이해가 훨씬 깊어지는 거죠.
네네.
결국 요약은 단순히 글을 줄이는 마법이 아니라 핵심을 딱 꿰뚫어보고 정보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적극적인 사고 훈련인 셈입니다. 이걸 잘하면 복잡한 내용도 훨씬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죠.
그렇군요. 요약하기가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네요.
네, 또 다른 예로는 논술이나 보고서 쓰기를 들 수 있습니다. 특히 논술은요, 주어진 문제나 자료에 대해서 그냥 아는 것을 막 나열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자신만의 관점을 논리적인 근거를 들어서 설득력 있게 주장해야 하죠. 이 쓰는 과정 자체가 깊이 생각하는 훈련이 되는 겁니다.
아, 쓰면서 생각이 깊어지는 거군요.
네, 보고서도 마찬가지예요. 실험이나 프로젝트를 했다면 결과만 딱 쓰는 게 아니라 왜 이 방법을 썼는지, 이 결과가 뭘 의미하는지, 혹시 어떤 한계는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깊이 고민하고 논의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뭘 배웠고 뭐가 부족했는지 성찰하게 되는 거죠. 팀 프로젝트 보고서라면 협력 과정까지 돌아보게 되고요.
잠깐만요. 그럼 쓰기라는 게 단순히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밖으로 꺼내는 행위가 아니라 그 쓰는 과정 자체가 생각을 더 명료하게 만들고 더 깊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마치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 같았는데 글로 써내려가면서 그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랄까요?
바로 그거죠. 쓰면서 비로소 생각이 딱 정리가 되고, 어? 여기 논리가 좀 이상한데? 하고 허점이 보이기도 하고 더 나은 표현을 찾게 되고 그 과정 자체가 엄청난 학습 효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와, 신기하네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아주 흥미로운 개념이 등장합니다. 귀추적 사고인데요. 영어로는 abductive reasoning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연역이나 귀납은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많이 들어봐서 익숙한데 귀추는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앞서 이야기한 학습을 위한 읽기, 쓰기와는 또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귀추적 사고는요, 우리가 뭔가 좀 예상치 못한 현상이나 데이터를 딱 마주했을 때, 어? 왜 이러지? 하면서 그 현상을 가장 그럴듯하게 설명할 수 있는 가설, 그러니까 최선의 설명을 떠올리고 찾아가는 그런 추론 방식을 말합니다.
최선의 설명이요.
네.
핵심은 이미 알려진 사실에서 결론을 내리는 연역이나 여러 사례에서 일반 법칙을 찾는 귀납과는 달리 새롭고 창의적인 설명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 점이에요. 약간 탐정처럼 추리하는 거죠.
아하, 예를 들면 매일 잘 돌아가던 컴퓨터 프로그램이 갑자기 막 오류를 뿜어요. 그때 어, 혹시 어제 업데이트한 것 때문인가? 아니면 혹시 네트워크가 불안정한가? 하고 가장 가능성 있는 원인을 딱 추측해보는 것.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요?
네, 바로 그거죠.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마치 탐정이 현장에 남은 단서를 보고 범인은 이 사람일 거야 하고 추리하듯이 관찰된 사실, 데이터로부터 가장 설득력 있는 설명을 향해 이렇게 점프하는 abduction 과정인 거죠.
점프요?
네. 자료에 제시된 그림을 보면 이 과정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핵심은 어, 왜 이렇지? 데이터 발견. 음, 혹시 이것 때문 아닐까? 가설 설정. 자, 그럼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검증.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최선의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 반복하는 거군요.
네. 가설이 틀리면 수정하고 또 새로운 가설을 세우고 이 순환 과정 속에서 우리의 지식은 계속 발전하고 더 정교해지는 거죠.
네네. 이게 학습을 위한 읽기와 쓰기와 만나는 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점이죠?
자, 읽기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정보, 즉 탐구의 단서, 데이터를 얻잖아요.
그렇죠.
이 단서들을 바탕으로 귀추적 사고를 통해서 아, 이 내용은 아마 이런 의미일 거야. 또는 이 현상의 원리는 이걸 거야 하는 식의 잠정적인 이해, 그러니까 가설을 세워볼 수 있는 거죠.
네, 가설을 세운다. 그리고 쓰기는 이렇게 머릿속에 떠오른 좀 불확실한 가설을 명확한 언어로 표현하고 논리적인 근거를 붙여서 다듬고 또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면서 발전시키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아, 읽고 생각하고 쓰고 이게 다 연결되는 거네요.
그렇죠. 마치 읽기, 정보 입력, 생각하기, 의미 추측, 귀추, 쓰기, 생각 정리 및 발전. 이 세 가지 엔진이 계속 맞물려 돌아가면서 이해를 점점 더 깊게 만드는 과정과 같아요. 이것이 바로 지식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서 능동적으로 구성해 나가는 핵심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비유가 확 와닿는데요. 그러니까 읽기로 재료를 모으고 귀추적 사고로 설계를 하고 쓰기로 집을 짓는 과정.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굉장히 유기적인 연결인데요. 그럼 이런 학습 방식이 실제 교육 현장에서는 어떻게 구현되고 있을까요? 자료에 나온 국제 바칼로레아, IB 프로그램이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비는 스위스에 본부를 둔 비영리 교육재단인데요. 탐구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걸 굉장히 강조하는 교육과정으로 유명하죠.
네, 들어봤어요.
특히 고등학교 과정인 디피, 디플로마 프로그램을 보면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원리들이 아주 잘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소논문, Extended Essay인데요.
학생이 스스로 주제를 정해서 약 사천 단어 분량의 연구를 하고 논문을 쓰는 거예요.
사천 단어요. 와, 고등학생이요?
네. 쉽지 않죠. 당연히 깊이 있는 자료조사 읽기와 분석, 그리고 논리적인 글쓰기, 쓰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정답이 딱 정해져 있지 않은 자신만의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잖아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탐구, 즉 귀추적 사고를 활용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그렇겠네요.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하니까.
네. 또 지식이론, Theory of Knowledge, 티오케이라는 과목도 있어요. 이건 우리는 어떻게 아는가 같은 좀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지식의 본질 자체를 탐구하고 이걸 에세이나 발표로 표현하게 합니다.
지식 자체를 탐구한다고요?
네. 단순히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지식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게 타당한 건지 이런 걸 비판적으로 성찰하는 훈련인 거죠.
와, 단순히 지식을 암기해서 시험 보는 거랑은 정말 완전히 다른 방식이네요. 학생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평가 방식도 좀 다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소논문 평가 기준 같은 걸 보면요. 연구 주제에 대한 뭐 초점과 방법, 지식과 이해 이런 학술적인 측면도 당연히 보지만 그것 외에도 비판적 사고 능력을 얼마나 잘 보여줬는지 그리고 연구 과정에 얼마나 주도적으로 깊이 있게 참여했는지를 아주 중요한 기준으로 삼습니다.
아, 참여도요?
네, 단순히 결과물의 완성도만 보는 게 아니라 학생이 그 과정에서 얼마나 스스로 탐구하고 고민했는지, 그 과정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함께 평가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학습을 위한 읽기와 쓰기가 추구하는 방향과 정확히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을 통해 배우는 걸 중시하는 겁니다.
네, 과정을 중시한다. 의미가 깊네요. 자, 그럼 오늘 살펴본 학습을 위한 읽기, 학습을 위한 쓰기, 귀추적 사고, 그리고 IB 사례까지 이 모든 조각들이 어떻게 딱 맞춰져서 깊이 있는 학습이라는 큰 그림을 완성하는 걸까요? 이 전체 과정을 꿰뚫는 어떤 핵심 아이디어가 있다면 뭘까요?
음, 이 모든 요소는 결국 통합과 변혁이라는 키워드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합과 변혁이요?
네, 읽기를 통해서 세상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귀추적 사고를 통해서 그 정보에 대해서 어, 왜 그렇지? 하고 물으면서 나만의 잠정적인 설명을 만들고 쓰기를 통해서 그 설명을 다듬고 발전시키는 이 모든 과정은 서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돼서 돌아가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 모든 단계의 바탕에는 비판적 사고가 깔려 있어야 하는 거죠. 정보를 그냥 받아들이지 않고 끊임없이 따져 묻는 그런 태도 말입니다.
그렇죠. 비판적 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단순히 정보를 머릿속에 저장하는 수준을 넘어서게 됩니다.
읽고 생각하고 쓰는 과정에서 얻은 여러 증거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고 논리적으로 이렇게 엮어가면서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연결고리를 발견하거나 기존의 생각을 뛰어넘는 통찰에 이르게 되는 거죠.
아, 통찰이요?
네. 즉, 학습자 스스로 지식을 재구성하고 그 결과 이전과는 다른 수준의 이해에 도달하는 변혁을 경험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냥 피상적인 정보 습득을 넘어선 진정한 의미의 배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앎의 상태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경험이죠.
와, 앎의 상태가 근본적으로 바뀐다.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읽기와 쓰기가 단순히 지식 습득의 도구를 넘어서 우리의 사고를 훈련하고 확장시키고 더 깊은 배움으로 나아가게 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네요.
네.
기본적인 글 읽기 쓰기 능력에서 출발해서 읽기와 쓰기를 학습 과정에 어떻게 통합하는지, 또 창의적인 추론을 돕는 귀추적 사고의 역할, 그리고 IB 사례를 통해서 실제 적용 모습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우리는 매일 정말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너무 많죠.
이런 환경 속에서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학습을 위한 읽기와 쓰기, 그리고 귀추적 사고라는 이 도구들을 어떻게 좀 의식적으로 활용해서 당신만의 의미 있는 지식과 통찰력을 길러나갈 수 있을까요? 단순히 정보를 소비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생각과 경험을 통해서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끊임없이 배워나가는 그런 능동적인 학습자로서의 여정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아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수 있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바로 진정한 학습을 위한 읽기와 쓰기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이 읽고 쓰는 행위가 어떻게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서 진짜 나만의 지식을 만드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 그 원리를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글을 읽고 쓸 줄 안다. 이게 곧 학습을 잘한다는 뜻일까요? 아마 대부분은 당연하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 그 당연한 생각에 한번 물음표를 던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학습에 대한 우리 관점부터 살짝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어떤 기술을 익히는 걸 넘어서 어떻게 하면 진짜 이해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진짜 배움이라는 건요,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는 사람에서 그 정보를 가지고 능동적으로 탐구하고 새로운 걸 만들어 나가는 참여자로 바뀌는 과정이에요. 바로 이 작은 차이가 배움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가진 읽고 쓰는 능력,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분이 하나 등장합니다. 읽고 쓰는 데에는 사실 두 가지 다른 목적이 있다는 건데요. 중요한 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걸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먼저 읽기 쓰기 학습은 말 그대로 글자를 배우고 문장을 만드는 법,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술을 익히는 단계고요. 반면에 학습을 위한 읽기 쓰기는 이 기술을 도구로 사용해서 새로운 지식을 파고들고 자기만의 의미를 만들어내는 훨씬 더 높은 차원의 활동을 말하는 겁니다. 학습을 위한 읽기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건 단순히 글자를 줄줄 읽는 수준이 아니에요. 텍스트 속에서 새로운 지식을 얻고, 와, 이건 좀 어렵다 싶은 전문 개념까지도 이해하고, 심지어는 글쓴이가 직접 말하지 않은 그 숨은 논리까지 파악하는 그런 깊이 있는 활동을 말하는 거죠. 학습을 위한 쓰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아는 걸 종이에 뱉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글을 쓰면서 뒤죽박죽이었던 생각과 정보가 정리되고 그게 진짜 내 것이 되는 아주 강력한 생각의 도구인 셈입니다. 쓰기를 통해 비로소 배움이 완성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이렇게 깊이 있는 학습을 하려면 도대체 어떤 생각의 힘이 필요한 걸까요? 그 엔진은 대체 뭘까요? 네, 그 생각의 엔진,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귀추적 사고라는 겁니다. 이름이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요. 진짜 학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귀추적 사고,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눈앞에 어떤 현상이 있어요. 그럼 어, 이건 왜 이렇지? 하고 그 현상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럴듯한 가설, 즉 추측을 만들어내는 생각의 과정인 거죠. 왜라는 질문에 대한 최선의 답을 찾아 나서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인용구가 핵심을 딱 짚어주는데요. 그냥 주어진 걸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뭔가 놀라운 현상을 봤을 때 이건 왜 이럴까 하는 호기심에서 출발해서 그 설명을 적극적으로 탐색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호기심이 모든 것의 시작인 셈이죠. 이 그림이 바로 그 귀추적 사고의 과정을 보여주는데요. 조금 복잡해 보이나요? 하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관찰에서 시작해서 가설을 세우고 또다시 새로운 관찰로 이어지는 이 순환 구조예요. 즉, 지식이라는 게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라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질문하고 탐색하며 점점 발전해 나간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역동적인 그림인 거죠. 이 역동적인 과정을 아주 간단하게 삼 단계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눈앞의 데이터나 현상, 즉 증거를 관찰해요. 둘째, 혹시 이런 거 아닐까? 하고 그 증거를 설명할 여러 가설을 세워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중에서 지금 이 증거를 가장 잘 설명하는 베스트 설명을 딱 골라내는 겁니다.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요. 바로 이 귀추적 사고야말로 우리가 그저 수동적으로 지식을 받아들이는 학생에서 벗어나서 직접 질문하고 파고드는 진짜 능동적인 탐구자로 거듭나게 하는 핵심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럼 이게 실제 교육에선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아주 흥미로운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국제 바칼로레아 IB 교육과정입니다. 아이비는 스위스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시작됐으니까 역사도 꽤 깊죠? 이 교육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학생 스스로 탐구하게 만드는 건데 그중에서도 우리가 오늘 주목할 건 바로 소논문이라고 불리는 과제예요. 이 소논문이라는 게 뭐냐면요. 학생들이 진짜 자기가 파고들고 싶은 주제를 하나 딱 정해서 무려 사천 단어짜리 논문을 써내는 거예요. 이건 정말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라 글을 쓰면서 배우고 성장하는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학습을 위한 쓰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진짜 재밌는 건 이 소논문을 평가하는 기준이에요. 이 기준을 딱 뜯어보면 아이비가 학생들에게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이 평가 기준표를 한번 보세요. 뭐 연구 질문은 잘 잡았는지, 주제에 대해 잘 알고 있는지 이런 항목들이 각각 육 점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눈에 확 띄는 숫자가 하나 있지 않으세요? 보이시죠? 바로 비판적 사고 항목입니다. 배점이 무려 십이 점. 다른 항목들의 딱 두 배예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아이비는 학생이 얼마나 많이 외웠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있게 생각하고 따져보고 자기만의 논리를 만들어냈는지를 훨씬, 훨씬 더 중요하게 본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는 이 한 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정한 학습이란 건 텍스트로부터 정보를 수동적으로 흡수하는 것에서 벗어나서요. 텍스트를 통해 스스로 질문하며 지식을 구성해 나가는 능동적인 탐구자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 우리의 교육은 과연 학생들에게 완성된 지식을 그저 전수하는 데 머물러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 스스로 지식을 찾아 나서는 그 탐구의 여정을 가능하게 하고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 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